2018 러시아 월드컵은 이제 유럽과 남미의 대결이다. 1. 한국 시각 러시아 모스크바의 스파르타크 스타디움에서 열린 콜롬비아와 잉글랜드의 경기를 끝으로 러시아월드컵 16강 경기가 모두 마무리됐다. 8경기의 승자가 8강에 진출해 준결승 진출을 다투는 경기가 이번 주말 재개된다. 강은 세계 축구의 양대 산맥인 유럽과 남미의 대결로 압축됐다. 아프리카 5개국은 16강 진출에 전원 실패했고 아시아는 5개국 중 일본만, 북중미는 3개국 중 멕시코가 유일하게 16강 무대를 밟았다. 하지만 일본은 벨기에를 상대로 선전했지만 2대3 역전패를 당했고 멕시코는 이번 대회에서도 브라질의 벽을 넘지 못하고 0대2로 패해 8강행이 좌절됐다. 결국 5개 참가국 중 4개국이 16강에 오른 남미와 14개 참가국 중 10개국이 16강 무대를 밟은 유럽의 대결로 러시아 월드컵의 우승 경쟁이 압축됐다. 남미 4개국 중에는 아르헨티나와 콜롬비아가 각각 프랑스, 잉글랜드의 패해 8강행이 무산됐다. 유럽 10개국에서는 스페인이 개최국 러시아에 밀렸고 크로아티아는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덴마크를 꺾었다. 스웨덴은 단단한 수비와 확실한 한방을 꽂아 넣으며 스위스를 격침했다. 8강 대진은 우루과이와 프랑스, 브라질과 벨기에, 러시아와 크로아티아, 스웨덴과 잉글랜드로 확정됐다. 우루과이와 브라질이 8강에서 모두 승리할 경우 준결승에서 만나는 만큼 남미의 결승 맞대결은 성사되지 않는다. 더욱이 우루과이, 프랑스, 브라질, 벨기에가 속한 대진은 8강부터 사실상의 결승처럼 치열한 경기를 펼쳐야 한다. 상대적으로 러시아, 크로아티아와 스웨덴, 잉글랜드는 조금 수월한 경쟁이 유력하다. 실제로 브라질은 월드컵 최다 우승 5회를 자랑하며 우루과이는 2회, 프랑스는 1회 우승 경험이 있다. 세계 랭킹 3위 벨기에는 우승은 없지만 1986년 대회에서 4강까지 진출했다. 하지만 1966년 이후 52년 만에 월드컵 우승에 도전하는 잉글랜드는 러시아, 크로아티아, 스웨덴 모두 우승 경험이 없다. 개최국 러시아는 소련 시절이던 1966년 4강, 크로아티아는 유고슬라비아에서 분리 후 처음 출전했던 1988년 4강이 최고 성적이다. 스웨덴은 1958년 자국에서 열린 월드컵 준우승 경험이 있지만 최근에는 뚜렷한 성적을 내지 못했다. 한편 2018 러시아 월드컵은 6일 밤 11시 니즈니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릴 우루과이와 프랑스의 대결을 시작으로 브라질 벨기에, 7일 새벽 3시 카잔 아레나, 스웨덴 잉글랜드, 7일 밤 10일 사마라 아레나, 러시아 크로아티아, 8일 새벽 3시 소치 피시트 스타디움에서 차례로 열린다.